예, 오늘의 말씀은 오늘은 원래 성탄주일인데 이제 24일에 우리가 성탄 전야제를 하고 25일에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은 원래 이제 기일로 치면 우리가 수태고지 하는 날, 수태고지. 그 아이를 가졌다 이렇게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와서 오늘 본문에 보면 26절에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소식을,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는 자가 가브리엘로 자주 등장하죠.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자에 등장합니다. 이 여섯째 달이다. 여섯째 달은 뭐냐? 세례요한이 임신된, 세례요한이 임신한 것이 아니고 그의 어머니가 엘리사벳이 임신한 6개월 되었다. 엘리사벳이 아이를 가진 지 6개월 된 뒤에, 세례요한을 가진 지 6개월 된 뒤에 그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했으니까, 그럼 예수님은 세례요한보다 6개월 뒤에 탄생되었다. 잉태되었다 해야죠. 아직 나지 않았으니까 6개월 뒤에 생겼다 해야죠. 임신했다 이 말이죠. 그 전에 세례요한이 생겼고 6개월 뒤에 예수님이 생겼다. 그랬더니 이제 탄생으로 치면 6개월 차이죠. 6개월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이가 몇 달 만에 나와요? 예, 잘 아시네요. 그러니까 세례요한 6개월 되었다 말은 이제 좀 자랐다는 거죠. 그 뱃속에서 좀 자랐다는 거죠. 그래서 세례요한이 먼저 잉태되고 나서 천사 가브리엘이 이 나사렛에 와서 27절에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했습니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성경은 계속해서 처녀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두 번 반복해서 얘기하죠. 약혼한 처녀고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다. 두 번 강조를 합니다. 마리아는 정혼을 했다, 약혼을 했지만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마리아가 스스로 자기가 자기 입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남자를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34절에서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이 일은 뭡니까? 이 일은 뭐요? 잉태하는 거죠. 아이를 가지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28절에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했습니다. 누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 가브리엘이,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했습니다. 여러분, 결혼도 하지 않은 아이들, 처녀를 보고 아이를 가졌으니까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축하할 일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근데 천사 가브리엘은 그 마리아에게 와서 축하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했습니다. 평안한 게 아니죠. 이제부터 이제 큰 일이 생기는 거죠. 우리말로 하면 큰일 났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녕하다, 아무 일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된 이 마리아의 이 상황 가운데 29절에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인가 생각하매 30절에 천사가 일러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은혜를 입은 자다. 그러면 우리의 상식에는 이것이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닌데 왜 하나님은 이것이 은혜를 입은 것이라고 하는가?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될 때에 우리 또한 은혜를 입은 자임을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은혜를 입은 자임을 깨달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리아가 은혜를 입은 자여, 누구에게 은혜를 입었냐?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했습니다. 누구에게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자, 28절에도 또 나오죠. 은혜를 받은 자여, 은혜를 받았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은혜를 받은 자, 은혜를 입은 자의 첫 번째가 뭐냐? 주께서 함께 하시는 자다. 자, 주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 쓰임 받는 자. 이제 내가 너를 사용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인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야곱에게, 이삭에게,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할 때에 교회 와가지고 기도하고 마음을 좀 집중하면 이렇게 마음에 감동이 있는 것, 그것을 은혜라 생각하는데, 은혜는요, 하나님께 사용되어지는 것, 하나님 뜻대로 쓰임받는 것이 은혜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처녀가 자기에게 가장 귀한 게 어떻게 보면 처녀성인데, 그 처녀임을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 그리고 내 입장에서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뺏어가고 나에게 아이를 잉태하게 했으니까 이게 무슨 은혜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준들을 잘 가져야 되는 겁니다. 자꾸 은혜를 자기가 만족하고 자기가 기쁘고 자기가 즐거우면 그게 은혜인 줄 아니까, 하나님 제게 은혜를 주십시오. 제게 돈을 주십시오. 제게 명예를 주십시오. 제게 출세를 주십시오. 제게 마음의 기쁨을 주십시오. 그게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순교의 자의 자리 가운데, 아무도 헌신의 자리 가운데, 아무도 십자가를 지는 자리 가운데 주와 함께 고난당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것이 은혜의 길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요. 은혜의 길은 마음이 변해야 되고 기분이 좋아야 되고 항상 기쁨이 넘쳐야 하고 내 하는 일들이 다 형통해야 은혜의 길이라 생각합니다. 그 착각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자체가 뭐다? 은혜다라는 거죠. 그러면 네 뜻대로 쓰임 받는 것이 은혜냐? 오늘 이 마리아에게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았지만 네 뜻대로 쓰임 받는 게 은혜냐? 반대로 얘기해서 네가 하나님 앞에 아이를 잉태하는 자로 쓰임 받는 것을 기뻐하라. 은혜를 입은 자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처녀로서는 이게 은혜를 입은 게 아니잖아요. 너무 놀라운 얘기잖아요. 너무 충격적인 얘기고 너무 속상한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기준에 쓰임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내 뜻대로 되길 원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길 원하니까 쓰임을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쓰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자판기에 가서 동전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음료수, 내가 선택한 음료수가 나옵니다. 근데 초등학생들 제가 자판기를 전에 운영해 보니까 동전을 넣고 환타를 눌렀는데 콜라가 나오면 화를 막 내는 거예요. 와가지고 따지고 왜 이게 이러냐고, 왜 내가 누른 거하고 다른 게 나오냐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대가를 지불했다. 내가 원하는 게 나와야 되는데 왜 다른 게 나오냐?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판기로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렇게 했으면 내가 원하는 게 되어야 되는데 왜 안 되냐? 홍진은 뭐가 안 된다고? 내가 원하는 대로 왜 안 되냐? 하나님 왜 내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습니까? 왜 내가 기뻐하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내가 소원하는 게 되지 않습니까? 나는 이렇게 되길 원하는데, 내 기쁨은 이건데, 내 소망은 이건데. 그럼 결국 뭘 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자기를 원하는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온전한 신앙생활이다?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까, 내가 교회를 다녔으니까 내한테 좋은 일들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건 누구를 위해서 준비했던 하나님 주실 일이고, 우리의 은혜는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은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준을 바꾸셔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러면 우리는 절대 기뻐도 안 되고 은혜를 받아도 안 되고 마음이 기뻐도 안 되고 즐거워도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도 안 되고 재물이 많아져도 안 되고 형통해도 안 되고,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건 하나님이 주실 일이고 우리가 구할 바는 사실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구할 바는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잘 쓰임받게 하시고 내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내 걸음걸음이 내가 원하는 대로 자꾸 걸어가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걸어가도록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옆에 사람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자의 삶을 삽시다. 예, 내가 원하는 뜻대로가 아니고 하나님 원하시는 뜻대로 쓰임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두 번째 나눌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속에 가진 자다. 어떤 자가? 예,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가 어떤 자다? 그냥 은혜를 입은 자다. 은혜를 입은 자. 말씀의 제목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은혜를 입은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 받는 자. 은혜를 입었다 할 때 내 뜻대로 쓰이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하나님을 쓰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 받는 것이 은혜고, 또 두 번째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속에 소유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가 은혜를 입은 자다라는 겁니다.
31절에 보라 내가 수태하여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영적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잉태는 뭡니까? 아이를 뱃속에 가지는 겁니다. 뱃속에 가지는 거죠. 그 처녀가 혼자였는데 이제 그 속에 뭐가 생겼냐? 아이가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임마누엘이다. 임마누엘이다. 임마누엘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임마누엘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냐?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예수님의 몸을 입고 예수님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어디 계시느냐? 조혜준, 예수님 어디 계시노? 어? 예수님 어디 계시노? 내 아내가 뭐고? 니 결혼했나? 내 아내가 뭐냐고? 내 아내 해놓고 내 아내가 뭔지 모르면 어떡해? 그래, 네 마음속에 제1에 예수님 어디 계시다고? 최하윤, 예수님 어디 계시다고? 유지우, 예수님 어디 계시다고? 어? 잘 모르겠어. 예수님 어디 계시다고? 예, 우리 마음속에 있다고요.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네, 우리 속에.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 압니까? 우리가요, 너무 신앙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러워요. 그냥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까 목사님 대표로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항상 듣는 얘기고 항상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격이 되느냐? 저는 신앙 아침마다 새벽 기도할 때 사도신경을 고백하는데 이 고백할 때마다 마음이 두려워요. 우리가 자격이 되느냐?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게 할 만한 그런 자격이 되느냐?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실 그런 자격이 되느냐? 내 속에 거할 자리가 되느냐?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예수님 우리 속에 거하십니다. 예수님이 네 속에 있는데 왜 그렇게 사냐? 예수님 우리 안에 있는데 우리는 왜 그런 생각들 하고 살까? 그런 자격이 안 돼요. 그런 자격이 안 되는 줄 알아야 돼요. 자격이 안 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 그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가 뭐다? 은혜다라는 거예요. 제가 유행가들을 뭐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얼마 전에 어떤 그 오디션 프로에 나이 60 넘은 아주머니가 나와서 자기가 어렸을 때 뭐 젊었을 때 가수를 했다 그렇게 하면서 기타를 들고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를 듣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그래서 사모님하고 둘이서 보다가 같이 울었어. 그 노래가 뭐냐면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 당신이 거할 곳이 없습니다. 그 가사가 너무 <laughs> 은혜가 되는 거예요. 내 속에 <laughs> 내가 너무 많아가지고 주님이 거할 곳이 없습니다. 내가 가사를 속으로 바꿨어요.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 우리 주님 거하실 곳이 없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이 사실이 그냥 인간이 우리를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희생하고 죽는 것도 일어나지 못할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그런 일이 있다 하면 얼마나 큰 은혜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게 하시고 죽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얻게 하셨다. 이 은혜의 놀라운 사실들을, 이 감격들을 잊어간다는 거예요. 은혜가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 않은 게 아니라 우리가 놓쳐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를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거할 만하십니까? 그럴 자격이 됩니까? 그렇게 되지 않는데도 지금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한다 하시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왜 자꾸 잊어버립니까?
우리는 항상 뭘 실수하느냐? 1만 달란트 빚졌음을 잊어버리고 자꾸 내 삶의 100데나리온의 문제를 가지고 왜 나에게 이렇게 말했나? 왜 저 사람 나에게 이렇게 하고 있나? 왜 내 상황들이 이렇게 어려운가? 100데나리온의 그 빚진 문제들을 붙잡고 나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갚을 수 없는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입은 자인 줄 믿습니다. 이 마리아가 시초였고 우리 또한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품기 시작함으로 이 복음의 시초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 두 가지 얘기를 했는데, 두 가지 말씀을 나누는데 진짜 은혜를 입은 것 같아요? 예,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으로 살아가는 자가 은혜를 입은 자다라는 겁니다. 은혜를 입은 자는 어떻게 하느냐? 성령으로 사는 거예요. 성령으로. 32절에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33절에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나라가 영원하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우리 속에 품고 있으면 우리도 그와 함께 영원히 왕노릇 할 것이다 라는 거죠. 34절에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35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에게 주어진 스테고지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을 받아야 되는데 무엇으로 가능하냐? 성령으로 가능하다. 성령으로. 성령이 내게 임할 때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는 것이 가능하고 네가 잉태하는 것이 가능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으로 가능합니다. 성령으로. 오늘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면 우리는 뭐 어떻게 살아야 되냐? 성령으로 살아야 돼요. 성령으로. 내 생각으로 사는 게 아니고 성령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자꾸 변하거든요. 나는 자꾸 변하거든요. 내 생각이 변하고 내 감정이 변하고 내 상황이 변하고 환경이 조금만 바뀌어도 짜증나고 불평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방하고 원망불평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에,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고 있는가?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 내 안에 찔리고 잘못된 것들을 성령 앞에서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이제 우리가 목요일마다 성경 공부를 해서 올해는 이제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다 하지 못할 뻔했는데, 저는 뭐 출애굽기, 레위기 이렇게 모세오경을 다 하려고 했는데 중간중간에 공부를 못하다 보니까 이제 출애굽기를 다 했어요. 이제 출애굽기 마지막 마무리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모든 기구에 피를 다 바르고, 모든 기구에 심지어는 불집게 그릇까지도 피를 다 바르고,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발라서 정결케 하고 씻어내고 죄를 씻고, 그 피 위에 뭘 바르냐? 기름을 바른 거예요. 기름을. 하나님 명하신 기름을 모두 다 발라라. 그 피 바른 그 위에 기름을 다 발라라 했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함을 받은 우리는 그 위에 기름을 부어야 되는데, 기름을 발라야 되는데, 기름은 뭐냐? 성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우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정결함을 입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냐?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살아가야 된다. 내 고집과 내 생각으로 사는 게 아니고 성령의 인도함으로 살아가야 된다. 성령의 인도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그리스도를 닮는다라는 겁니다. 36절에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37절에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고 있고 그 말씀대로 인도함을 받고 있는 것이 뭐다? 은혜를 입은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뜻대로 살지 말고 성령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가 되어지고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감으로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은혜를 입지 않은 것이 아니고 이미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걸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을 뿐이죠.
세상에 자꾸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에 정을 주고 세상을 사랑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을 잊어버리고 있지 않는가 보게 되길 소망합니다. 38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했습니다. 이 은혜를 입은 자의 태도입니다. 이걸 마무리하자면 은혜를 입은 자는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때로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부끄러움이 있고 사람들 앞에 잘못된 것처럼 드러난다 할지라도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때로는 애매히 고난을 당하고 손가락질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은혜를 입은 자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은혜를 입은 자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쓰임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쓰임받아서 세상에서 빛이 되어주고 많은 사람을 인도하는 자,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속에 가지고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는 자가 은혜를 입은 자다. 오늘 마리아가 이 예수를 잉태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속에 품고 믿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은혜를 입은 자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 성령의 인도함. 내 뜻대로 앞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걸어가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성령의 인도함으로 약한 세대 가운데 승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